할렐루야. 어, 우리들 중에는 간혹 자신이 받은 좋은 느낌을 어, 그대로 표현하는 것이 자기에게 어울리지 않게 생각하거나 혹은 체면이 깎이는 일이라고 생각하는 어, 사람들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은 어, 감동적인 드라마를 보면서도 남자이니까 눈물을 보여서는 안 된다라고 생각하면서 애써 어, 눈물을 참기도 하고 또 칭찬해주고 격려해줘야 할 상황인데도 어색한 말로 대처해 버릴 때도 있습니다. 저도 그런 경우가 참 많은 것 같습니다. 그러나 행복감이나 아름다움은 표현하면 할수록 배가 되는 것입니다. 처음에는 쑥스러울 수도 있지만은 일단 표현하고 보면은 옆에 있는 사람까지 행복하게 만드는 묘한 힘이 있습니다. 이처럼 말에는 힘이 있습니다. 특별히 하나님의 사람, 여러분에게는 그러한 힘과 능력이 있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뭐 자주 뭐 사용하시겠지만은 뭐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미안합니다 라는 말은 우리가 자주 사용해야 될 것이고, 또 가능하면은 당신의 얼굴을 보면은 밥맛이 납니다, 뭐 이런 말들, 또 그 말을 듣게 되면은 그런 말을 들으니 그런 말씀을 주시니 살맛이 납니다, 이런 말들을 자주 우리가 사용하면 좋겠죠. 다일 공동체를 섬겼던 그 최일도 목사님은 이러한 인격을 일컬어서 추임새 인격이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추임새 인격이라는, 인격이란 부정적인 기운을 전파하지 않는 사람, 다른 사람의 살맛을 이렇게 부추기는 사람, 그런 사람을 말합니다. 추임새라는 것은 판소리에서 소리꾼이 부르는 창 사이사이에 고수가 흥을 돋우기 위해서 뭐 어이, 좋다, 얼씨구 뭐 이렇게 넣는 소리를 말하죠. 새벽이니 하지 않겠습니다만은 속으로 한번 이렇게 해보시기 바랍니다. 당신의 얼굴을 보면 밥맛이 납니다. 또 그렇게 말씀해 주시니 살맛이 납니다. 집에 가서 꼭 해보시기 바랍니다. 믿음의 사람은 어느 곳에 속해 있든지 그가 속한 곳에 추임새를 주어서 그가 속한 공동체가 이렇게 절로 흥이 날 수 있도록 해야 되고, 또 살맛을 이렇게 부추기는 사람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새벽에 나오신 여러분이 모두 추임새 인격이 되시기 바랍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추임새 인격은 부정의 기운을 전파하지 않는 사람, 그리고 다른 사람의 살맛을 부추기는 사람이라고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여러분이 속한 가정, 또 여러분이 속한 직장, 회사, 또 학교, 여러분의 삶의 현장에서 여러분이 추임새 인격이 될 때 여러분이 속한 공동체는 그야말로 살맛이 나는, 흥이 나는 공동체가 될 줄 믿습니다. 어, 푸치니의 오페라 투란도트는 뭐 잘 아시겠지만은 과거의 그 사건으로 상처 입은 사건이겠죠. 그 상처로 어, 남자를 증오하면서 세상에는 사랑이 없다라고 이렇게 믿는 투란도트 공주와 그 얼음처럼 차가운 그 공주의 마음을 어떻게라도 그 사랑을 되돌리려는 그 왕자, 그러니까 무너진 왕국, 그 타타르 왕국의 칼라프 왕자의 이야기입니다. 아, 그런데 이 오페라의 가장 극적인 장면은, 어, 그 투란도트 공주가 어려운 수수께끼, 어, 세 문제를 내어서 그 칼라프 왕자가 맞추는 것이라든지, 또한 그 칼라프 왕자와